안녕하세요, 유현석입니다. 오늘은 흉터 치료하시는 분들이 많이 접하게 되고 궁금해하시는 듀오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점 빼는 시술이든 흉터 치료에서든 피부에 작게 상처 만드는 시술을 받았다면 듀오덤을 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재생연고만 사용하는 게 나을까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제 의견은 듀오덤을 붙일 수 있으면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럼 흉터 치료 후 듀오덤의 장점 세 가지와 주의사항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점 세 가지는 관리가 쉽다, 습윤 환경이 유지된다, 재생인자를 가둬둘 수 있다 입니다. 저는 십 년째 듀오덤을 붙여드리고 있는데, 물론 십 년 전엔 레이저 받은 얼굴 대부분을 듀오덤으로 붙이면 좀 미라 같다고 해야 할까, 붙여드리는 저도 보기 불편했으니 붙이고 계셨던 분들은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때는 대다수 분들이 힘들어 하셔서 이, 삼 일만 붙이고 계셔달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일이었습니다. 요즘은 마스크를 쓰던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시술 후에 듀오덤을 많이들 붙여들어서 그런지 보편적으로 듀오덤에 대한 인식이 좋아졌습니다. 그럼 미관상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듀오덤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듀오덤은 윗면에 실리콘이 포함된 비닐 재질로 방수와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여 상처 위에 붙이면 간단한 세안도 가능하고 어디에 쓸려도 보호가 되니까 이불이나 베개에다 자극을 받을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재생연고는 자주 발라줘야 하고 자는 동안에는 바를 수 없는 한계가 있는 반면 듀오덤은 붙이고만 있으면 되니 번거로움 없이 항상 효과를 발휘합니다. 듀오덤의 중간은 수분을 흡수하는 하이드로콜로이드 성분으로 상처 진물에서 흡수된 수분이 윗면의 비닐 재질 방수벽에 막히며 피부가 마를 수 없고 습한 환경이 유지가 됩니다. 재생에 있어 습한 환경이 중요하므로 조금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듀오덤이 아닌 마른 거즈로 상처를 덮어놓으면 거즈가 상처의 수분을 흡수했다가 거즈가 마르면 피부 표면도 같이 말라버리는데, 듀오덤을 붙인 상처 표면은 마르지 않고 습한 환경이 유지되므로 습윤 드레싱이라고 합니다. 습윤 환경이 중요한 이유는 파인 흉터 세 가지 문제 중 두 번째, 아래편에서 초반에 설명드린 내용으로 우리 몸은 이상, 즉 상처가 생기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은 주변 조직을 녹여서 치유를 위한 영양물질이든 재생을 위한 세포든 이동을 쉽게 만들어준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녹은 상태를 유지하려면 적절한 습한 환경이 되어야 하는데 피부 표면이 보호가 안되면 수분이 다 날아가고 피부가 건조해져서 녹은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가 없고 충분한 새살이 돋기 전에 재생이 일찍 종료가 됩니다. 반대로 습윤 드레싱을 하지 않고 상처난 피부를 그대로 두면 진물이 마르며 굳어 딱지를 만들고 딱지 아래 부위는 딱지로 인해 보호를 받으므로 습한 환경도 유지되고 좀 더 오래 재생을 위한 환경이 됩니다. 그러니 일단 딱지가 생기면 강제로 떼지 말고 자연적으로 떨어질 때까지 그대로 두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흉터 치료 후에 딱지가 생기고 안 생기고는 피부 표면이 마르거나 안 마르거나 차이일 뿐이지 딱지가 생긴다고 레이저 효과가 더 좋은 게 아니므로 일부러 딱지가 생기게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당연히 듀오덤과 같은 습윤 드레싱을 하거나 재생연고를 자주 발라주어 피부를 마르지 않게 관리했다면 오히려 재생이 더 잘 되고 딱지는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재생연고도 재생성분이 많아서 재생연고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로션보다는 찐득한 재질로 피부를 도포하여 수분이 너무 쉽게 마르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재생연고의 역할입니다. 이왕이면 재생연고 성분이 좋으면 더 좋겠지만 굳이 비싸지 않아도 본인에게 알러지 일으키지 않는 제품으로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설명드릴 듀오덤 알러지처럼 시술 후에 듀오덤을 붙일 수 없는 경우에는 번거롭더라도 재생연고를 자주 사용하면 충분히 재생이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듀오덤의 세 번째 장점은 요즘 사십 대 이상 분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피알피 주사라고 과거에 많이 시술받던 혈소판 유래 성장인자 등 재생에 도움되는 성분인데 상처나 시술 초기에 나오는 진물에 포함되어 있어서 듀오덤으로 상처를 밀봉해 놓으면 이 재생인자가 상처에 지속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재생에 더 유리해집니다. 리쥬란이나 쥬베룩 등 재생에 도움되는 시술도 있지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성장인자도 놓치지 않게 해주는 거죠. 성장인자는 상처 초기에 분비되는 진물에만 포함되어 있고 오래된 염증에서 분비하는 진물에는 오히려 치유를 방해하는 물질이 있으므로 무작정 듀오덤을 오래 사용하는 것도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젠 듀오덤을 사용할 때 꼭 주의해야 하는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듀오덤의 아래 피부에 닿는 부위에는 접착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밀착되어 잘 붙는데요. 한번 붙으면 쉽게 떨어지진 않지만 진물이 흘러나와 틈새가 생기든 표정을 짓다가 벌어지든 한번 떨어진 듀오덤 부위에는 수분까지 흡수하여 다시 붙진 않습니다. 이렇게 벌어져 붕 떠 있으면 공기가 들어가 피부가 건조해지고 오히려 재생연고를 발라준 것보다 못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부위가 떨어져 벌어지면 다시 붙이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 듀오덤 조각은 새 것으로 갈아주거나 떼고 재생연고를 자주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듀오덤 알러지로 이 접착 성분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붙이고 나면 몇 시간에서 하루 내에 매우 가렵고 쓰라린 느낌이 나서 듀오덤을 떼게 되는데, 레이저 시술받은 모양이 아니라 듀오덤 붙인 모양대로 피부가 붉게 자국이 생겨 있습니다. 제 경험상 백 명 중에 한 명은 알러지로 떼시는데 대부분은 떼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면 자연적으로 가라앉습니다. 하지만 오백 명 중에 한 명은 알러지가 심해서 떼고 난 다음 날도 더 심하게 붓고 가려운데 피부에 남은 접착 성분을 레이저 시술이어서 깨끗이 씻어내기가 어려운 상태이므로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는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이유로 듀오덤을 사용하신 분들도 혹시라도 알러지로 제거하셨다가 다음 날에도 증상이 더 심해진다면 진료를 받고 가라앉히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듀오덤을 포함한 드레싱의 공통된 주의사항인데, 특히 듀오덤은 습하기도 하고 밀봉되어 있어서 세균이 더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므로 한번 붙인 듀오덤을 오래 사용하지 말고 이, 삼 일 정도 뒤엔 떼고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술 후 처음 이, 삼 일 정도만 듀오덤을 붙이고 계시도록 권장하며 이후에는 떼고 재생인자를 발라주시도록 하고 있습니다. 듀오덤은 미관상 보기 안 좋아 사회생활에 지장이 있다는 단점을 감수하더라도 흉터 시술 후 관리에 있어서 재생연고에 비해 번거로움도 적고 재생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으므로 알러지 때문에 못 붙이는 경우가 아니라면 듀오덤을 붙여주는 게 좋다는 의견을 드리며 영상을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